일단 가장 첫 번째로 to부정사의 용법을 물어보는 게 가장 기본적인 문제인 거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중학교 때 나오는, 지금 중3도 마찬가지지만 중학교 3학년 때도 물어보는 건 그냥 기본적으로 to부정사의 용법이 무엇으로 쓰였는가. 그냥 이게 가장 기본 문제라고 생각해주면 되거든. 그래서 모양은 뭐 to에다 동사 원형 합쳐준 거고, 그게 명사적 용법으로 쓸 때 이제 주어 자리에 오거나 아니면 목적어 자리에 오거나 보어 자리에 오거나 우리 이렇게 가죠. 근데 여기서 좀 더 추가해서 이제 공부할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주어 자리에 오는 거는 우리가 맨 앞에 오거나 아니면 뭐로 시작하는 거라고 얘기하죠? 그쵸? 가주어 it으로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해주면 되고, 목적어 자리에 오는 건 어디 뒤에 온다 그래?
일반 동사.
그쵸? 일반 동사 뒤에 오면 된다고 얘기하죠. 보어는요?
비동사.
비동사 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추가시켜서 우리가 공부를 해주면 되는데, 보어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비동사 뒤에 와주면 되거든. 예를 들어서 나의 목표는 뭐 my goal is to be a doctor, 의사가 되는 것이다. 그냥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보어도 하나 조금 더 추가해 보면요. 주어 쓰고 동사 쓰고 이 자리에 보어 쓰는 게 이걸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고, 요거 말고 주어 쓰고 동사 쓰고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쓰는 게 우리 혹시 몇 형식이라고 이야기하지, 얘들아?
오형식.
5형식이죠. 추우면 얘기해. 그래서 이 자리에도 마찬가지로 to부정사 쓸 수 있는 단어들이 좀 있거든. 그래서 그 단어랑 여기 나와 있는 일반 동사 뒤에 나와 있는 단어랑 이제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 요거 한 번만 정리하고 갈게. 일반 동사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를 쓸 수 있는 거 want, hope, wish, decide, promise, plan 등등등 이제 이런 동사들이 바로 뒤에 to부정사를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목적어 쓰고 to부정사 쓰는 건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want가 겹치긴 하지만 want, expect 또 알고 있는 사람 혹시 얘기해 볼래?
Feel?
아니야.
Make.
make는 동사 원형인 거죠. feel도 동사 원형 ing. 뭐라고?
Elect. 아닌데.
아니에요.
그 선거하다.
다 까먹었나 보네.
아니요. Make. 아닌데. 잠깐만요. Consider.
아, cause. Cause는 맞아요. 충고하다.
Advise.
advise, 그쵸? 허락하다.
Allow.
allow, 용기를 북돋아 주다.
Encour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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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청하다.
Ask.
말하다.
Tell.
그쵸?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목적어 쓰고 to부정사 쓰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원해 네가 의사가 됐으면 좋겠어. 그럼 나는 원해 you, 너가 to be a doctor, 의사가 됐으면 좋겠다. 요거를 우리가 목적어 쓰고 to부정사 쓰는 5형식 동사라 그래서 보어 자리에 오는 거는 바로 뒤에 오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오는 것까지 추가시켜서 그냥 체크를 해주면 돼요. 근데 아마 실제로 내가 지금 설명하는 게 오히려 더 어렵고 문제풀이는 아마 훨씬 더 쉬웠을 거야. 그냥 이 동사 오면 그냥 뒤에 뭐 쓰면 되는 거냐면 to부정사 쓰면 되는 거였으니까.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거는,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게 결국 누구 꾸며주는 게 형용사적 용법인 거야?
명사.
그쵸? 앞에 명사 나와 있는 거 꾸며주면 되는 건데 앞에 명사 꾸며주는 거. 이렇게 수식해서 꾸며주는 거죠. 근데 중학교 3학년용으로 만약에 가보자면 예를 들어서 나는 need 필요해. A friend, 나 친구 하나가 필요해. 무슨 친구? 같이 놀 친구. 만약에 이렇게 할게요. 그럼 뒤에다가 to play 한 다음에 여기 전치사 뭐 써야 되는 거지?
With.
그쵸? 그래서 어떤 특정 동사는 전치사를 꼭 써줘야 되는 동사가 있는 거니까 play는 with 쓰고요. 의자면 chair to sit on 이렇게 쓰는 거 있죠? 집이면 house to live in 이렇게 특정 전치사를 쓰는 것도 체크를 해주면 되고, 그날 우리가 조금 특이한 거야, 아마 처음 들어볼 거야 라고 했던 건 뭐였냐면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우리가 이름을 뭐라고 부르는 게 있냐면 칸이 좁네요.
In.
be to 용법이라고 부르는 게 있다 그랬죠. be동사에다가 to부정사를 더하면 다섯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우리 앞글자만 따서 어떻게 외우라고요?
가운데.
그치, 맞아요. 가, 운, 의, 예, 의, 그쵸? 가는 운명, 의도, 아, 그쵸?
가능. 의무.
의무 돼요. 여기 의무. 그 다음에 예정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래서 be에다가 to부정사를 더하면 이 다섯 가지 아무거나 하나로 그냥 해석이 좀 자유롭게 된다라는 걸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너가 살고자 한다면 내가 그때 고1 애들 고2죠. 고2 애들 수업할 때, 그러니까 이게 진짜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거든. 나도 수업하다가 1년에 진짜 한두 번 나올까 말까로 수업을 하게 돼. 근데 하지만 나중에 어차피 보게 될 거니까 내가 설명을 한 거였는데 고등학생 애들 할 때 뭐였었냐면 개구리 얘기였거든. 만약에 걔네가 to live, 아, survive였던 것 같다. 그래서 고2 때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개구리는 항상 물가 근처에서 머물러야 합니다. 뭐 이런 글이 있었거든, 모의고사에서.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아, be동사에다가 to부정사 더하면 아, be동사 뒤에 to부정사 있는 거니까 명사적 용법이네. 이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아, 맞아. be에다가 to부정사를 더하면 가운의 예의 다섯 가지로도 해석이 가능한 거니까 만약에 그들이 생존하고자 한다면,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면 물 근처에서 살아야만 합니다. 아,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구나. 이런 문법이 있는 거구나. 맞는 거구나. 이 정도로만 일단 체크를 해주면 돼요. 이 정도에서 넘어가도 돼? 네, 그죠? 그 다음에 부사적 용법은 이건 예시 안 할게. 너무 길어가지고 부사적 용법은 다 무조건 해석으로 일단 접근을 해주면 돼요. 해석으로 접근을 하되 여섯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지. 그것도 앞글자만 따서 어떻게 외우라고요?
형원조로.
그쵸. 형, 원, 조, 보, 걸, 이. 해석으로 그냥 다 접근해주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그냥 일단 예시를 뺄게요. 이따가 문제풀이 해보면서 있으면 그냥 그걸로 접근을 해보는 걸로 하고, 대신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독해할 때 대부분 부사적 용법으로 등장을 하는데 진짜 8, 90%는 다 목적으로 나온다고 생각해주면 돼. 해석은 뭐라고 하는 거야?
하기 위해.
그쵸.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죠. 가을아, 얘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생각나? 그쵸. 효민아 생각나?
아이, 똑똑해. 아이고, 뭐 잘못했다. So as to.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으면 마찬가지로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면 되는 거구나. 됐죠? 아, 여기까지가 부사적 용법이구나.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제 어려운 것들을 좀 한번 해볼게. 넘버링으로 그냥 넘버링으로 해, 아, 아니다. 그냥 별표로 해야겠다. 별표를 해보고 이름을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걸 배웠었냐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걸 배웠죠. 아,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의 핵심은 뭐냐면 일단 해석을 뭐라고 하라 그랬더라? 맞아요. 은는 이가로 해석을 했지. 주어는 은는 이가로 해석하는 거니까 은, 는, 이, 가로 해석하는 거구나. 두 번째 포인트는 얘를 어디다가 어떻게 쓰라고요? to부정사 앞에 쓰라고. 그게 핵심이라고. to부정사 앞에 쓰되 to부정사 앞에, 그러니까 그 형용사가 만약에 사람의 성격이면 of 쓰는 거였고 성격이 아니면 for를 쓰고 목적격을 쓰는 거였죠.
Of. For.
이걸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것은 important, 중요하다. 그냥 아예 적을게요. For him to exercise. 만약 이렇게 나와. 요거 해석해보세요 하면서 뭐라고 해야 돼?
그에게 운동하는 것은 중요하다.
그 뭐라고?
그에게.
그에게가 아니라 그가
그는
아, 그가.
또는 그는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해석 시험 보잖아. 나 이제 엊그저께인가 했는데 애들 다 그에게 이렇게 적었더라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를 위해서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에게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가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거죠. 그 남자가 운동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그래서 important는 사람의 성격이 아닌 거니까 이제 for를 쓴 거고 사람의 성격이면 of를 쓰면 되는구나. 하나 더 해볼게. This food is spicy for me to eat. 해석해볼까요? 이 음식은
음식은 나는 내가 먹기에
내가 먹기에.
그쵸. 내가 먹기에 맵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아, 그러면 지금 너네 해석 되게 잘했거든? 내가 먹기에 되게 매워 라고 했는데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 뭐일 것 같아?
형용사.
형용사.
저기 그 형원주 목걸이에서 형
아, 형원조 목걸이에서 형용사를 얘기하는 거죠. 이게 얘들아, 그럼 얘 누구 꾸며주는 거야? 먹기에 맵다 얘 꾸며주는 거잖아.
네.
그쵸? 스파이시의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죠. 형용사 꾸며주는 게 누구야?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 얘가 그래서 부사적 용법이 되는 거지. 얘 명사 아니야. 얘 형용사적 용법이려면 명사를 꾸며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니까 명사 없는 거니까 아, 부사적 용법이구나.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꼈으면 내가 먹기에, 나를 위해서 먹기 하면 좀 이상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 내가 먹기에 맵구나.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는 은는 이가로 해석하고 to부정사 앞에 써야 되고 성격이면 of, 성격이 아니면 for를 쓰는 거. 요거를 체크해주면 되는 거였죠. 넘길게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고, 이건 어려운 거니까 to부정사의 앞선 시제. 아니, 그게 먼저 일어난 거야. 우리 그냥 과거에 일어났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를 들어서 집에 갔는데 이제 아빠 앨범 사진을 이렇게 딱 보면서 어머, 아빠 되게 어렸을 때 잘생겼었던 것 같아. 이제 이렇게 얘기해 주죠, 오늘 영어로. 그러면 아빠, 아빠 보여, 보인다.
Seem.
Look 해도 되는데 여기서 내 seems를 이용할게요. to부정사를 쓰고 싶으니까 seems 한 다음에 seem은 to부정사 쓰면 되는 건데 마찬가지로 아이고 to be handsome 한 다음에 when young이 맞는가? When young이면 애들 언제야? 옛날에. 아빠 옛날에 잘생겼던 것 같다고, 지금 말고. 그러면 여기가 to부정사의 앞선 시제면 얘들아 제대로 고쳐보세요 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되게?
Have been.
그치. 먼저 일어났으면 to have pp 쓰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to have been handsome 하면 되죠. 얘는 안 되고 얘는 맞고. 됐나요? 그 다음 내가 뭐 쓸 것 같아? <laughs> 그치. 맞아요. to부정사의 수동태. 그러니까 내가 그 공부할 때 문법, 만약에 본인의 문법이 좀 제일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백지 공부법이라고 얘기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것처럼 책 안 보고서라도 어느 정도 쓸 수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주는 게 가장 좋아. 그 다음에 책을 좀 보고 한번 맞춰본다라는 거지. 아니면 그걸 해보고 나한테 주면 내가 틀린 부분을 수정해 줄 수도 있는데. To부정사의 수동태는 얘들아 모양이 어떻게 생긴 거죠?
To be PP.
To be, 그쵸? pp 이렇게 생긴 거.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까? 야, 그 여자 왜 그렇게 화냈니? 그랬더니 야, 그 여자 무시받는 걸 제일 싫어해. 세상에서 그녀는 무시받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 그러면 그 여자가 싫어해.
She hates.
Hates 이렇게 할게요. 한 다음에 hate는 to부정사, 동명사 뭘 둘 다 관계는 없어. 근데 오늘 to를 이용해보면 무시당하는 걸 진짜 싫어하니까 무시하다 영어로 뭐라 그래?
I랑 I G O R
아, either.
<coughs> 아우, 이 뭐라고요?
I 그 NORE.
I G O R
맞아요. ignore.
아, ignore. 아, ignore. 아, 진짜 많이 썼네.
Ignore 하면 돼요. 그러면 그녀는 무시하는 걸 싫어하는 게 아니라 무시받는 걸 싫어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to be ignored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할까?
E B ignore
I.
By people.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to부정사의 수동태는 to be pp로 해주면 되는 거구나. 됐나요? 그 다음에 이걸 합친 게 좀 가장 어렵다 그랬었죠. 이게 합친 게 뭐냐면 to부정사가 과거이기도 하면서 근데 그게 하필 수동태이기도 한 거야. 과거이면서 수동태이기도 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얘랑 얘랑 합쳐줘야 되거든. 그래서 to have been, 그쵸.
have been pp.
아, 생각났다.
To have been pp. 그냥 나는 그냥 아예 외우는 게 나도 가장 그냥 편할 것 같긴 하거든. To have pp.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저는 정말 영광이었어요. 제가 작년에 우리 반의 반장이었다라는 게 지금 생각해도 너무 영광이에요. 만약 이렇게 간다면 I am
Glory.
honored.
아,
Glory는 명사야. 그래서 I'm happy. 저는 행복해요. 왜? Have been 선택되어서.
Elect.
Elect 상관없죠. Chosen 뭐 아까 as a president last year. 좀 기네요. Last year. 작년에 우리 반의 반장으로 뽑혔던 게 지금 생각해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니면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오늘 은퇴하는 자리야. 그러면 이제 이 자리에 서서 제가 지난 3년 동안 여기서 뭐 선택이 되어서 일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할 때 옛날에는 라고 수동태면은 요걸 이제 합쳐서 문장을 써주면 돼요.
그러면 glory는 언제 써요?
여기까지. Glory? 그 이게 명예, 영예 이란 얘기니까 예를 들어서 이것도 엊그저께 수업한 내용인데 고1. 저는 이제 뭐 받았어요, 영광을. 이런 얘기할 때 뭐 was given, 저는 받았습니다.
아,
뭘 받았냐면 영광을, 명사. 영광, 명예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돼. 여기까지 됐어요?
네.
아직 안 끝났어. 이것도 to부정사가 길어가지고 한번 지우고 갈게. 근데 나는 어차피 필기를 글씨를 예쁘게 못 써가지고 아깝진 않은데 예전에 같이 일했던 국어 선생님이 정말 필기를 되게 잘하는 선생님 계셨어. 일부러 판서를 안 지워. 남들 보라고. 근데 너무 예뻐서 나도 이렇게 수업 들어가면 이렇게 지우기가 조금 막 좀 그 정도였던 되게 예뻤던 선생님이 있었어요. 볼게. 이제 조금 더 해볼게요. 아, 우리가 좀 더 추가로 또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 가주어 진주어는 괜찮을 것 같거든. 그치? It is important, it is necessary 뭐 이런 것들 많이 했잖아요. 근데 가목적어라는 게 마찬가지로 좀 생소하기 때문에 요거는 영작을 몇 가지만 좀 해볼게. 가목적어는 근데 영어로 가목적어를 만들 수 있는 단어가 몇 개 없기 때문에 말해볼 테니까 영어로 얘기해봐. 유지하다.
Keep.
Keep, 발견하다.
Find, make,
만들다. 그쵸? 하나만 더 할까? 고려하다.
consider,
Consider.
그거 관찰하다.
응?
관찰하다 아니에요? 아, 아니, 죄송해요.
관찰하다요?
<laughs> 그 관찰하다도 있는 줄 알았어.
아, 네네. 그다음 consider 하면 고려하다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게. 나는 발견했어.
I find, I found
그래서 나는 발견했다. 그것이 재밌다고.
it
Is
아, it is 안 돼요?
it interesting
It interesting. 그것이 재밌다고. 아니, 뭐가 테니스 치는 것이 이렇게 할까요?
to play tennis.
그치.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들아, 가목적어라는 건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거든. 나는 발견했어. 난 발견했다. 테니스 치는 것이 재밌다고, 흥미롭다고가 원래 뒤에 써야 되는 건데, 아니 테니스 치는 게 이제 너무 긴 거지. 그러면 이제 너무 긴 거는 가주어는 it으로밖에 못 만들어 얘들아. 그래서 항상 오답으로 뭐라고 나오냐면 them이 정답일까요? 이렇게 나오거나 that이 맞을까요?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가장 흔하거든. 그러니까 아, it밖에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나는 발견했다. 그것이 재밌다고. 뭐가? 테니스 치는 것이. 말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뭐 할까? 나는 만들었어. 그것을 규칙으로 교실에서 뛰지 않는 걸.
I made it
무조건 it으로 가는 거야. 나는 그걸 만들었다. 뭘로?
규칙 rule.
규칙으로. 뭘? 교실에서 뛰지 않는 걸.
To not to run in the class.
그치. Classroom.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만들었다. 그것을 규칙으로. 이렇게요. 뭘? 뛰지 않는 것을 교실에서. 됐나요? 그래서 이거 끊을게. 이 정도 괜찮아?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아, 가목적어는 이런 것들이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 주어 쓰고 동사 쓰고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쓰는 거, 요 자리에 to부정사 쓰는 건 했었잖아. 그쵸? Want, expect, tell, allow, advise 이런 것들 했었죠? 근데 그거 말고 이 자리에 동사 원형 쓰는 거. 뭐 있죠?
Make have
그치. Make, 일단 make have 먼저 할게요. have, let, 얘는 목적어 쓰고 동사 원형이구나.
let 원형.
또 feel, 어?
Feel heard hear <laughs> listen
아, hear, listen to,
아, 시.
see,
watch
watch. 주명아, 얘네는 두 개 되는데 뭐죠?
에?
얘네는 두 개 쓸 수 있거든.
IN 동사.
아유, 똑똑해. 됐죠? Help 준사역 동사 뒤에 뭐 쓰는지 생각나는 사람?
to
아유, 똑똑해. to랑 잘한다.
동사 원형.
Get은?
아, to.
Get은 to. 다 좀 생각나 얘들아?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그때 막 이것도 처음 배워보는 걸걸 막 이러면서 얘기했는데 영작을 이렇게 할게. 어머, 너 머리 했니? 어, 나 머리 했어. 나 머리 했어. 미용실 가서 머리 했어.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럼 저는 미용실 가서 머리 했어요 하고 싶으면 I had.
Had my hair
어, 잘한다. My hair.
dried.
어, 맞아요. Dry 했다고? Dried 하거나 아니면 done 이렇게 해주면 되죠. 머리를 했어 이렇게 얘기할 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고, 뭐 하면 이상하다 그랬냐면 done my hair 이렇게 하면 이상한 게 이거는 누가 누구 머리 한 거야?
내가 내 머리.
내가 내 머리 한 거. 얘는 누가 한 거?
남이 내 머리.
남이 해준 거, 그쵸? 너 주말에 뭐 했니? 그랬더니 I had My wall painted. 이거 누가 한 거야?
내가. 아, 다른 사람이.
그치. 다른 사람 시켜서 한 거. 그래서 벽이 페인트 칠 되게 시켰다니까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아, 여기다가 아니 had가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하라며. 동사 원형하는 것도 맞는데 여기 나와 있는 관계가 수동이면은 페인트 칠 당하는 거니까 ed를 쓰는 게 맞는 거구나. 그래서 이게 조금 생소했을 거라는 거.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니, 하나 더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진짜 많아.
왜 이렇게 많아?
근데 내가 했다고 했을 때는 그 뒤에 더 추가로 나오죠, 뭔가 말이.
진짜.
Myself 이런 게 나와요.
아니, 잠깐만. 지금 보경이가 궁금한 게 내가 왜 안 되는지 한번 얘기해 볼게. 이게 자체가 좀 어색하다 그랬는데 혹시 왜 어색하다 그랬는지 생각나? 근데 뭐라 뭐라 뭐 뒤에 말이 있으면 가능할 때도 있겠죠, 물론. 얘들아, 단독으로 혼자 쓸 때 대과거 쓰는 거 이상하다고 했던 거 생각나?
아, 네.
대과거라는 건 어떤 과거를 시점을 주고 그 다음에 대과거 이렇게 쓰는 게 좀 자연스럽거든. 근데 대뜸 뜬금없이 지금 현재 얘기하는데 뛰어넘고 넘고 이렇게 쓰는 게 좀 어색해서 물론 이제 앞뒤 말이 있으면 보경이 얘기한 것처럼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아까처럼 영작하세요 이런 부분이 만약에 나오면 그렇게 문장을 적어주면 돼. Had 쓰고 done을 뒤로. 이제 거의 끝났다. 왜 갑자기 3번이 된 거죠? 아, 3번. 3번은 뭐냐면 아, too to 용법.
너무 뭐뭐해서 뭐뭐.
맞아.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죠?
So that.
So that. 그 다음에 그쵸. 주어 플러스 can't. 이렇게 해주면 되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여기 할까?
Enough.
Enough to.
To.
얘는 바꿔서 쓰는 게 뭐예요? So that. 아유, 잘한다. 주어 플러스 can.
Can.
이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틀리기 쉬운 것도 <laughs> 마찬가지로 예시 하나씩만 하고 갈게요. 예를 들어서 차가 so hot that I can't drink it. 이 차가 너무 뜨거워서 내가 못 마시겠어. 그럼 얘를 바꿔 쓰세요. 그럼 얘들아, 일단 enough로 가야 돼? too to로 가야 돼?
To to.
Too to로 가는 게 맞죠. 못한다는 얘기니까. 그럼 해보자.
This tea is too hot to drink.
This tea is too hot. 다시 고쳐볼 사람.
어, 저요.
뭐?
헐.
그치. 그래서 항상
아,
만약에 이거 안 적으면 차가 너무 뜨거워서 마실 수가 없다는데 누가 마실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내가 마실 수가 없다는 얘기니까 이거 대체 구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원래는 그냥 난 해석으로 하라고 이야기하는 편이긴 하거든. 근데 원래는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앞에 나와 있는 주어랑 뒤에 나와 있는 주어랑 똑같지 않을 때. 똑같지 않으면 뒤에 주어를 어차피 다르기 때문에 다시 써줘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 그래서 이걸 적어주는 게 맞는 거다. 근데 여기까지 일단 하는 걸로 할게. 근데 내가 무슨 말을 좀 덧붙이고 싶냐면 사실 이렇게까지 시험 문제 원주에서는 잘 안 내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출제하는 걸 잘 못 봤거든. 근데 내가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애들 있지. 지금 이제 고3 애들인데 걔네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 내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나? 얘네가 나보다 더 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내가 확 받을 때가 있어. 근데 고3은 진짜 나보다 더 잘해야 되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어야 돼, 걔네한테. 그래야지만 수능을 이제 보고 어쨌든 이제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예전부터 이제 좀 잘하는 고3 애들은 내가 이제 어느 순간 훅 마음이 딱 들면서 얘는 진짜 다 아는구나 라는 생각을 들 때가 있다. 근데 그래야지만 나는 수능에서 1등급이나 만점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 문법은 당연히 그래야지만 고등학교 문법에서도 만점이 나와. 근데 항상 그거를 이렇게 만점을 나오고 영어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항상 애들이 잘 틀리는 것들까지 공부를 해서 파고 들어야 돼. 그래서 아, to부정사, 명사, 형용사, 부사 다 하는 거? 이게 아니라 거기서 이제 더 들어간 다음에 아까 파란색으로 체크가 여긴 안 돼 있네요. 뭐야? 아, 지웠네. 그래서 ed 되는 거 있죠. 아, 그래. 가목적어 이런 것들 있잖아. 애들 사실은 중3 애들도 가목적어 잘 모르는 애들 진짜 엄청 많을 거야. 지금도 아마 어색하거나 아니면 생소한 아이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가목적어는 it이고 오답 패턴까지 그냥 아예 싹 외워버리는 거지. them이나 that은 안 되는 거. 가목적어는 it밖에 안 돼. 그리고 가목적어를 쓸 수 있는 단어가 몇 개 없으니까 그냥 외우면 되는데 지금 이 가목적어 같은 경우는 고3 때까지 계속 나와. 이것도 수능어법이에요. 그 다음에 아, 이런 거, 아, 동사원형 ing 이거 중2 애들도 알걸. 좀 빠른 애들은 중학교 1학년 애들도 이거 지금 막 하거든. 그러니까 다 하는 거 하지만 ed 붙이는 건 몰라. ed 붙이는 건 중3 지금 강의할 때 처음 얘기를 하거든, 내가 항상. 왜냐하면 중2 애들한테 하면 너무 버거우니까 일단 중2까지 이거 하고 이제 중3부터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얘도 고3 때까지 계속 나오는 거. 이런 경우도 아유, to to 다 하는 거? 이게 아니라 앞에 나와 있는 주어랑 뒤에 나와 있는 주어랑 똑같지 않을 때 for me를 과연 살려줄 수 있는가. 그래서 여기까지 해야지만 100점짜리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강의한 이 to부정사가 내가 단언하는데 이걸 벗어나는 문제가 아마 고3 때까지는 없을 거라고 보거든. 그래서 옛날에 내가 책을 그 애들한테 만들어줬을 때도 제목을 이것만 알면 고등 문법 끝이라고 내가 그렇게 적었었다? 끝이에요. 똑같아. 하지만 단어가 좀 어렵고 이게 그 문제였어? 라고 접근하기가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물론 녹아있긴 하겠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일단 마무리를 해보고 그럼 한번 정답을 매겨보는 걸로 할까?